안녕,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어제는 영상을 통해서 성경학교를 우리 친구들 함께 했죠? 어땠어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하는 사진과 영상을 보내주셔서 잘 봤어요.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서 전도사님 마음이 정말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많이 칭찬해 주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위대한 선물은 무엇이라고 했죠? 네, 바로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이에요. 자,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이에요. 에헴, 에헴. 이 사람은 삭개오예요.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나라에 바치는 세리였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장이었어요. 짤랑짤랑 짤랑짤랑. 삭개오는 나라에 바쳐야 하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 걷었어요. 그래서 돈이 아주 많은 부자였어요. 사람들은 그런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삭개오는 욕심이 너무 많아. 삭개오는 우리의 것을 다 빼앗아가. 삭개오는 정말 싫어. 삭개오와 친하게 지내지 않을 거야. 누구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 마을에 오신대. 예수님은 아픈 사람도 고쳐주신대. 삭개오도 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두근두근 삭개오는 얼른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와! 드디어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갔지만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았고 삭개오의 키가 너무 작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 그때 삭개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그래. 저 나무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보일지도 몰라. 삭개오는 얼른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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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 사람들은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를 보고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에휴, 저 삭개오, 삭개오 좀 봐. 부끄럽지도 않은가 봐. 아이 참, 삭개오는 왜 나무에 올라가는 거야? 아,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왜 나타나는 거야? 사람들은 수군거리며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의 흉을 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걸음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나무 위를 바라보시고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렴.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묵어야겠다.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쉬어야겠다. 삭개오는 이 말을 듣고 뛸 듯이 기뻤어요. 삭개오는 나무 밑으로 뾰르르릉 하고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맛있는 음식과 편히 쉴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드렸어요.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또 수군대기 시작했어요. 아니, 예수님은 왜 삭개오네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하는 거야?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께 약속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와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절반을 뚝 잘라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래요. 그리고 예수님, 제가 사람들을 속여서 더 받은 것이 있으면 4배로 돌려주겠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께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감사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다시 한번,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자, 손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친구도 되어주셨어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